고대 그리스 사회에서 시 낭송 대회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공동체의 가치와 교육 수준을 보여주는 공식 행사로 여겨졌습니다. 도시국가 축제나 신에게 바치는 제전에서 열렸고 낭송자 개인의 명예뿐 아니라 소속 도시의 위신까지 걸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심사 기준도 지금 생각하는 감성평가와 상당히 달랐습니다. 가장 기본이 된 기준 정확성이었습니다. 당시 시 구전 전통 강했고 서사시나 서정시는 공동체가 공유하는 기억이기도 했습니다. 심사자들은 낭송자가 원문을 얼마나 정확하게 기억하고 전달하는지 집중해 들었습니다. 단어 하나 빠지거나 순서 바뀌는 일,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신과 조상에 대한 불경으로까지 받아들여질 수 있었습니다. 특히 호메로스 서사시처럼 모두가 알고 있는 작품일수록 정확성 중요성 더 커졌습니다. 다음 기준 리듬과 운율 이해였습니다. 고대 그리스시 정해진 박자와 장단 구조 따랐습니다. 심사자들은 단순히 외워서 읽는지 아니면 시가 가진 리듬을 몸으로 이해하고 표현하는지 구분하려 했습니다. 박자가 무너지거나 억양이 어색하면 내용 이해와 상관없이 낮은 평가받기 쉬웠습니다. 당시 귀로 듣는 예술이라는 인식 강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기준 발음과 음성 통제였습니다. 마이크 없는 시대였고 야외 극장이나 광장에서 낭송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소리 전달력 매우 중요했습니다. 발음 명확해야 했고 호흡 조절 능력도 평가 대상이었습니다. 숨 가쁘게 이어지거나 소리 흔들리면 준비 부족으로 여겨졌습니다. 단순히 목소리 크기 아니라 안정감과 지속력까지 포함한 평가였습니다. 네 번째 기준 몸짓과 태도였습니다. 고대 그리스 낭송자는 정지한 독서자가 아니라 연기자에 가까웠습니다. 손동작, 시선 처리, 자세 모두 작품 의미 강화하는 수단으로 보였습니다. 과장된 몸짓 오히려 감점 요소였고 시 내용과 어울리는 절제된 표현이 이상적이라 평가되었습니다. 이는 조화와 균형 중시한 그리스 미학과도 연결됩니다. 다섯 번째 기준 내용 이해와 해석력이었습니다. 특히 심사자 가운데 철학자나 교육자 포함된 경우 많았습니다. 단순 암기 낭송보다 장면 전환이나 감정 변화 지점에서 적절한 억양과 속도 조절이 이루어지는지 살폈습니다. 영웅의 분노, 신 앞에서의 경외, 비극적 슬픔 같은 감정 제대로 드러나야 높은 점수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기준 도덕성과 품위였습니다. 고대 그리스시 교육수단이기도 했습니다.
낭송 태도 경박하거나 개인적 감정 과도하게 드러나면 공동체 가치 해친다고 보았습니다. 심사자들은 낭송자가 시를 통해 어떤 인간상 보여주는지도 중요하게 평가했습니다. 절제, 용기, 경외심 같은 덕목 자연스럽게 드러나야 이상적인 낭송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마지막 기준 신성함에 대한 존중이었습니다. 많은 대회 신에게 바치는 제전 일부로 열렸습니다. 그래서 낭송 전후 태도, 무대 오르는 방식, 시작과 마무리까지 평가 대상이었습니다. 실력 뛰어나도 제전 성격 무시한 행동 보이면 우승 어려웠습니다. 예술과 종교 분리되지 않은 사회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면 고대 그리스시 낭송대회 단순한 재능 경연이 아니라 기억력, 음악적 감각, 윤리의식, 공동체 이해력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한 자리였습니다. 오늘날 낭송대회나 발표 평가와 비교해보면 무엇이 달라졌고 무엇이 이어져 내려왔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점도 많습니다. 이런 고대 문화 이야기 계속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